특권에 익숙한 사람들은 그걸 없애면 차별로 느낀다는 말이 있어요. 일제 때부터 한국 개신교는 부역의 대가로 세금 감면 등 혜택을 적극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일제는 좋은 정부였던 겁니다. 그 특권을 뺏기는 게 무엇보다 싫은 거고, 요즘 이찍들이 살포하는 이재명이 되면 나라 중국에 팔아먹는다. 천구백오십육 년 버전은 뭐였을까요? 장면이 당선되면 나라를 바티칸에 팔아먹는다 였습니다. 이 짓을 무려 칠십 년 동안 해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천구백육십 년 사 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는데 이승만은 선거를 앞두고 궁극기를 시전합니다. 부정선거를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어떤 지역에서는 유권자가 백 명인데 백십오 퍼센트, 표를 계산해보니까 백십오 표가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자유당의 후예들아, 너네는 북한이나 러시아 보면서 욕할 자격도 없어요. 천구백팔십칠 때 탁친이 억하면 죽었다는 말도 그렇고 포고령 뻔히 써놓고 군인들이 총 들고 유리창 깨고 국회에 들어가는 거 다 봤는데 평화적인 계엄이었다고 하는 것도 그렇고, 권력에 미치면 그렇게 말하면 국민들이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줄 아나 봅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이 꽤 있으니까 저런 놈들이 이길 때도 있는 건데, 민주주의는 독재를 용납하지 않아요. 민주공화국은 왕이나 귀족을 인정하지 않아요. 우리 사회가 합의하고 있는 기본 제일 원칙이란 말이죠. 이승만을, 박정희를, 전두환을, 윤석열을 추종하는 자들을 저는 이렇게 봐요. 북한에 가면 누구보다도 김씨일가 삼 대 세습 칭송했을 자들이라고. 보통 그런 사람들이 교회 세습 옹호하거든요. 누구보다도 독재 세계에 어울리는 사람들이 민주주의 그것 좀 제발 제대로 하자고 하는 사람들한테 종북, 좌파 이런 단어 써가면서 한국 개신교가 자기 이권을 대변해줄 사람을 대통령으로 지지하는 행태가 언제부터 누구부터 시작됐을까요? 당연히 이승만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팔월 오일 재선을 목표로 하는 이승만을 돕기 위해 당시 유일한 교회 연합기구였던 한국기독교연합회는 열심히 선거운동을 합니다. 선거 이틀 전인 팔월 삼일 일요일엔 소속된 모든 교회에 이승만 당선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공지를 내립니다. 이때 이승만이 부통령 후보로 내세운 것은 함태영 목사였는데요. 이승만보다 삼 년 일찍 태어난 이분은 당시 연세가 팔순이셨어요. 개신교 표 얻기에 들러리로 세웠다고 봅니다. 시간이 흘러 또 해먹고 싶은 이승만은 그 유명한 사사오입 개헌을 시전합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을 위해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당시 헌법에 이런 조항이 있었어요. 제오십오 조 대통령과 부통령의 임기는 사 년으로 한다. 단 재선에 의하여 일 차 중임할 수 있다. 여기에 부칙을 넣는 겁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 헌법 공포 당시의 대통령에 대하여는 제오십오 조 일 항 단서의 제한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이승만한테만 예외인 룰인 거예요. 이걸 당시 여당인 자유당이 국회에 제출했고 표결 결과 이백삼 명 중 가 백삼십오 표로 삼분의 이가 안 넘어서 부결인데, 당시 공보처장인 가롱기 목사가, 네, 또 목사예요. 이 사람이 뭐라고 발표했냐면 이백삼 명의 삼분의 이는 백삼십오 점 삼삼삼삼삼 이렇게 이어지니까 이거를 사사오입하면 그러니까 사 이하는 버리고 오 이상은 반올림하는 수학 규칙을 적용하면 백삼십오 표로 통과가 된다는 거죠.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입법 독재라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거예요. 그 결과 김일성 우상숭배 난리치던 인간들이 대한민국에도 동일하게 종신집권 체제를 만들어내고야 만 것이죠. 하는 짓 보면 똑같아요. 자기 동상 크게 만들어서 세우는 거. 제대로 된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자기가 안 시키고 사람들이 알아서 세워도 하지 말라고 해야 되거든요. 요즘 대구 보니까 박정희 동상 되는 대로 만들어서 세우던데 한국교회 큰 목사님들 왜 이런 거엔 입도 뻥끗 안 하시나 모르겠어요. 이거 우상숭배 아니에요? 이러다가 신상이 점점 커지면서 겉에 금칠하는 게 역사에서 나타나는 패턴인데, 자 아무튼 천구백오십육 년 정부통령 선거가 시작되었고 이때 한국 개신교는 또 이승만을 지지해요. 왜냐? 기독교니까. 이 사람이 우리의 이권을 지켜주니까. 선거 시작 네 달 전에 정동제일교회는 이승만한테 장로 직분을 주는데 원래는 안 되는 거거든요. 나이가 칠십 넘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때 이승만은 이미 팔십일 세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명예장로를 줍니다. 참 간단하죠. 동시에 제가 채널에서 내내 말하는 한국 개신교의 천주교 악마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사사오입 개헌을 통해 대통령 궐위 시 부통령에게 지위가 승계되게 해놨거든요. 고령인 이승만이 노환으로 사망 시 대비책을 마련해 놔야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대략 들러리 느낌이었던 부통령 선거가 매우 중요해지는 겁니다. 대통령은 이승만인데 부통령은 야당 후보가 당선되면 혹시라도 이승만이 노환으로 죽었을 때 한국 개신교는 세금 감면 같은 거 못 받을 것 같단 말이죠. 이때 여당 후보는 이기붕이었어요. 감리교 권사, 야당 후보는 장면인데 천주교 신앙서적을 번역도 하고 직접 쓰기도 할 정도로 독실했네요. 요즘 이찍들이 살포하는 이재명이 되면 나라 중국에 팔아먹는다. 천구백오십육 년 버전은 뭐였을까요? 장면이 당선되면 나라를 바티칸에 팔아먹는다 였습니다. 뭔가 낯설지 않은 패턴이죠. 김대중 노무현 때는 바티칸 자리에 북한을 넣는 시기였고 문재인 때부터 여기에 중국을 섞어 쓰다가 이재명 때부터는 중국을 메인으로 강조해서 쓰고 있어요. 이 짓을 무려 칠십 년 동안 해오고 있는 겁니다. 그들 세계관의 삼 단 논법은 이거예요. 일. 장면은 천주교 신자다. 이. 천주교는 교황이 꼭지점인 피라미드 계급 구조다. 삼. 고로 장면이 당선되면 남한은 교황 지배를 받는다. 밖에서 들으면 뭔 개소리야인데 자기들끼리는 무적의 논리입니다. 특권에 익숙한 사람들은 그걸 없애면 차별로 느낀다는 말이 있어요. 일제 때부터 한국 개신교는 부역의 대가로 세금 감면 등 혜택을 적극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일제는 좋은 정부였던 겁니다. 그 특권을 뺏기는 게 무엇보다 싫은 거고. 자, 이승만 당시 자유당 선대위 사무장 박영출 목사, 또 목사예요. 선거를 앞두고 연설합니다. 가톨릭 교인인 부통령 후보 장면이 당선되는 날에는 우리나라를 바티칸의 교황청에 팔아먹을 것이다. 근데 어떻게 됐냐고요? 졌어요. 대통령은 이승만이, 부통령은 장면이 당선되어 버렸어요.
그러면 또 똥오줌 못 가리고 집단 망상 시작합니다. 코로나 때 전염되니까 호흡기로 전파되는 질환이니까 모이지 말라고 했더니 헌금 줄어들까봐 난리 피웠다는 게 개신교 밖에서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지만 그들에게는 일루미나티 문재인이 교회를 탄압한다는 음모의 아이템이 됐죠. 문재인도 천주교 신자거든요. 천주교가 기독교 탄압한다는 망상이 시작됐는데 당시 대통령은 윤석열, 아니 이승만이 당선되었는데도 그랬습니다. 어쩜 이것도 똑같지. 근데 행정부는 이승만 손 안에 있죠. 천주교 탄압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장면 측근 인사 중에 노기남 신부님이라고 있었는데 그분 비서를 살인사건 용의자로 지목하고 그걸 명분으로 명동성당 드나드는 사람들 전부 검문하질 않나. 신부님 수녀님 사시는 곳을 영장 없이 수색하질 않나. 천주교 구호단체에 세금 횡령했다고 뒤집어 씌우질 않나. 종교란에 천주교라고 적혀있는 공무원들 좌천시키고 해고시키질 않나. 참고로 이런 거 막자는 게 차별금지법입니다. 이런 이유로 이런 불이익 당하지 못하게 하자는 게 차별금지법의 취지예요. 어떤 천주교 신자는 장면 지지자가 아니었는데도 종교가 천주교라서 초등학교 사친회장 자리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천주교 성직자라는 이유로 서울대학교 조교수 임명을 거부당하는 일도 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천구백육십 년 사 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는데 이승만은 선거를 앞두고 궁극기를 시전합니다. 천주교 계열 일간지였던 경향신문을 폐간시켜요. 여기 앞장선 게 또 목사예요. 당시 공보실장이었던 전성천 목사. 얼마 전에 국회에서 백골단이 기자회견했죠. 정치 깡패를 상징하는 이름인데 계속 계승하겠다고 하네요. 역시 부정선거 끝판왕의 후예들 다워요. 이승만은 정치 깡패를 본격적으로 동원해서 야당을, 야당 지지 세력을 물리적으로 때립니다. 가끔 댓글로 모든 기독교인이 그런 거 아니라고 억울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억울은 하고 흙탕물 튀어서 묻는 거 싫고 해서 침묵한 결과가 전광훈이 한국교회의 얼굴이 되어버린 겁니다. 혹은 양비론을 시전하는 게 똑똑한 줄 아는 비겁하고 무책임한 사람들을 양산하게 됐죠. 당시 자유당 지도위원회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개신교계 인사들이 참여하고 있었어요. 어제도 이따위 성명 냈더라고요. 원래 이 채널 처음 이름은 기독 개독기였고 저는 안티크리스천 모드로 살았던 시절도 꽤 길어요. 개신교계 밖에서 개신교를 어떤 시선으로 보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교회 밖에서 보면 신천지나 교회나 똑같습니다. 우리 사회를 좀먹고 말아먹는 행태가 똑같아요. 자, 다시 이승만으로 돌아와서 부정선거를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어떤 지역에서는 유권자가 백 명인데 백십오 퍼센트, 표를 계산해보니까 백십오 표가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자유당의 후예들아, 너네는 북한이나 러시아 보면서 욕할 자격도 없어요. 개표하다 보니까 이기붕 득표율이 구십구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도 말이 되게 하고 작작했어야 됐는데 그래가지고 너무 심하니까 한 이십 퍼센트 깎아서 발표해요. 칠십구 점 이 퍼센트로 당선됐다고. 전임 부통령인 장면은 십칠 점 오 퍼센트, 참고로 그전 선거에선 장면은 사십일 점 칠 퍼센트, 이기붕은 삼십구 점 육 퍼센트였어요. 천구백팔십칠 때 탁친이 억하면 죽었다는 말도 그렇고 포고령 뻔히 써놓고 군인들이 총 들고 유리창 깨고 국회에 들어가는 거 다 봤는데 평화적인 계엄이었다고 하는 것도 그렇고 권력에 미치면 그렇게 말하면 국민들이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줄 아나 봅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이 꽤 있으니까 저런 놈들이 이길 때도 있는 건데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거든요.
도를 넘어도 너무 넘었어요. 그래서 현행 헌법 전문에 이 구절이 계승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네, 사일구 혁명이죠. 이 지점에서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오늘날 한국 개신교는 왜 이 모양이 됐을까요? 지금도 그렇지만 대부분이 아닌 일부 기독교인들은 불의에 항거합니다. 이때도 그랬습니다. 젊은 목사들이 외쳐요. 이승만 내려오라고. 청년들이 소리쳐요. 이승만 부정선거에 부역한 놈들을 해임하라고. 근데 이들은 주류가 아니에요. 이승만 때, 박정희 때, 전두환 때, 박근혜 때, 그리고 지금도 개신교계 안에선 철저하게 비주류의 소수예요. 일제 때부터 이어진 권력이 주는 특혜가 특별한 혜택이 아닌 당연한 권리가 되어버린 교계 지도자들. 큰 교회 목사들이 장악하고 있는 총회나 노회는 이들의 입을 막죠. 가끔 작은 교단이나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 모여서 기도회도 하고 행진도 하고 성명도 발표하지만 언론이 그런 걸 다뤄줘봤자 몇만 명 단위로 모이는 큰 교회 목사들이 윤석열을 아닌 척하면서 지지해서 대통령에 올리는 광경을 보니까 한국 사회에서 기독교 신뢰도는 이 모양인 게 당연한 겁니다. 이런 풍경을 정확하게 꼽는 성경 구절이 있더라고요. 읽어볼게요. 그런데 너희는 훈련받은 젊은이들이 탈선하게 만들고 젊은 예언자들에게는 예언을 그만두라고 말했다. 아모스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메시지 성경 버전입니다. 한 집단 안에 인구 구성비를 생각해보자고요. 이승만의 부정선거를 보며 아, 이건 아니다. 이건 기독교의 가르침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겠죠. 헤게모니는 그들에게 없었죠. 그들은 소수가 돼서 쫓겨나거나 못 견디고 아예 교회를 떠나기도 했겠죠. 이런 일이 해방 이후 한국 근현대사 칠십 년 내내 주요 정치적 사건마다 있었다면 그것이 누적된 결과 그렇게 평생 살아온 노인들이랑 그들의 후손들이 개신교인 전체 중에 차지하는 비율이 갈수록 높아지는 거죠. 민주주의는 독재를 용납하지 않아요. 민주공화국은 왕이나 귀족을 인정하지 않아요. 우리 사회가 합의하고 있는 기본 제일 원칙이란 말이죠. 이승만을, 박정희를, 전두환을, 윤석열을 추종하는 자들을 저는 이렇게 봐요. 북한에 가면 누구보다도 김씨일가 삼 대 세습 칭송했을 자들이라고. 보통 그런 사람들이 교회 세습 옹호하거든요. 누구보다도 독재 세계에 어울리는 사람들이 민주주의 그것 좀 제발 제대로 하자고 하는 사람들한테 종북, 좌파 이런 단어 써가면서 위축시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참칭하는 거. 저는 그게 진짜 어이가 없어요. 이만희를 신으로 믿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게 어이없는 것처럼. 예수 정치범이었어요. 죽은 후에야 제자들이 아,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구약의 모든 예언이 이 사람을 가리키는 거였구나 깨달은 거지. 아무도 그가 십자가에 달리던 그 시점에 하나님의 아들인 줄 몰랐잖아요. 그 시점을 생각해보자고요. 공생애 활동을 하면서 예수는 당시 사회 기득권의 부패와 위선, 착취를 철저하게 폭로해요. 삼십 대, 아마 삼십 대 초반 정도로 여겨지는 새파랗게 젊은 놈이 지금으로 치면 재벌이면서 내각제 국회의원들이면서 국가 종교의 제사장들이었던 사람들한테 개쪽을 준 거예요. 복음서에 그런 일화가 너무너무 많아요. 당연히 밉보이죠. 저거 저대로 냅두다가는 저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우리 헤쳐먹기 이제 못하겠구나 싶으니까. 그러니까 로마 총독 빌라도를 몰아붙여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으니 로마 황제에 대한 반역이라고, 그렇게 정치범으로 죽은 사람이라고요.
윤석열 잡혀가니까 주여 주여 하면서 기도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정작 예수가 나타나면 빌라도한테 몰려가서 죽여 죽여 했을 사람들이에요. 그 꼴 보기 싫어서 그냥 그러고 살아라 하고 이런 얘기 안 하고 내 삶 살려고 떠났더니, 아니 갈수록 대담해져서 한 이 년 전쯤부턴 기독교는 당연히 보수지, 기독교는 당연히 우파지, 어떻게 기독교인이 민주당을 찍어? 이딴 식의 말을 점점 크게 하더라고요. 근데 니네는 보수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독재를 옹호하는 왕당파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걸 역사가 증명해요. 세계 어느 나라 보수 우파가 민족주의적 관점으로 자국의 이익을 옹호하는 게 아니라 일본의 이익을 옹호하냐고요. 모든 사안에서. 그게 당신들의 뿌리를 드러내는 거죠. 왕당파는 민주공화국의 동료 시민이 될 기본 소양이 없는 거예요. 진짜 징글징글합니다. 할 얘기가 많지만 오늘은 여기서 끊어야겠네요. 한국교회 근현대사만 들춰보면 참담하고 열이 올라와요. 그래도 체포되고 나니까 막힌 혈이 뚫린 것처럼 드디어 숙면할 수 있었어요. 다들 오늘도 숙면하시길 바래요. 바이. 민주주의.